불러봐요.
축복아.
뭐해? <laughs> 발을 만질까 말까 이러고 있죠.
음.
오른손, 왼손. 뭔가 둥글둥글한 이미지고 자궁에 둘러싸여 있는 한쪽 벽을 뚝 떼어내고 보여드리고 있는 영상이죠. 움직이고 노를 때 모습 중에 이 장면을 보고 엄마가 한 말이 있어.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이랬었어요. <laughs> 너무나 씩씩하게 잘 크고 있는 거야. 빠방 하고 놀고 있는. 이미지 누구 닮았어 얼굴은?
약간 입술은 아빠인데요, 이게?
어, 입술은 아빠. 다리 사이도 너무 리얼하게 찍혔다는. 입술이 아빠면 얼굴도 아빠 이미지 나오겠어요.
아우.
어? 아우, 싫어?
아니요, 좋아요.
<laughs> 아우, 너무 좋아.
네.
<laughs> 이렇게 생겼어요. 귀엽게.
음.
음, 신랑도 좀 같이 오시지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요.
어.
음.
정밀 보는 날 사 차원도 함께 보여드리느라고.
음.
우리가 말 걸 때마다 굉장히 다양하게 반응을 보여주죠. 턱 깬 거 봐.
음.
손가락을 짝짝 펴가면서 이렇게. 앞으로 열 배 잘할 텐데 벌써 입술이 이렇게 도톰해.
어우.
<laughs> 이 표정 좀 봐, 이것도. 턱 깨고 있는 거 주변에 싹 떼어내고 보여드린 영상이고요.
음.
코도 만졌다가 완전 정면에서 봤을 때 손. 우리가 아까 축복아 하고 불렀을 때죠.
음. 네.
손 깜짝거리면서 아! 쫙 핀 장면. 다양한 반응을 보여주네요. 얼굴형 둥글둥글하게 생겼어요.
음.
척추도 아주 건강하고. 웅크리고 사니까 정말 웅크리고 이렇게 찍히는 거 어쩔 수 없어요.
음.
척추에서 보고자 하는 바, 신경관 결손증이나 척추 자체 기형은 없어 하고 보고 있는 화면.
어.
내부도 보고 외부도 보고. 등허리도 뭔가 길어 보이는데 나중에 키도 크겠어요.
음. 어.
웅크리고 있어. 그러니까 왜? 좁으니까. 애가 생존할 수 있는 공간의 전부가 이만큼이죠.
음.
그리고서 우당탕탕 놀 때 또 이러고 놀아요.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애를 얼굴 보는 게 참 쉬운 일은 아니야.
어.
그래서 끝까지 말 걸어가면서 유도해서 사 차원으로 모습 노출한 거고, 사실 오늘 검사의 주 목적은 정밀 초음파죠. 뇌 안에 이상은 없는지, 배속은 괜찮은지, 아기의 자세는 어떤지, 태아 체중 삼백십삼 그램 측정되고 있어요. 균형 있게 자라고 있고, 뇌 내부에서 꼭 봐야 될 여러 구조들 좋아 보이고, 배속에서 내부에 위, 간,
음.
관찰되는 모습도 아주 좋고요. 심장 박동 백오십칠 회 정상 속도. 척추를 각자 각도에서 관찰해서 척추의 기형은 없지 하고 확인한 모습. 애기들 구조 구조 파악하는 면들이 눈 속의 눈동자예요.
음.
콧구멍하고 입술, 여기는 양쪽 귀, 눈, 코, 입, 귀 아주 정상. 얼굴형 갸름한 거 봐. 이렇게 찍으면 또 여기는 심장 내부에 이상은 없지 하고 보고 있는 장면.
음.
피가 흘러가는 길에 색칠해 놓은 거예요. 좌심방은 좌심실로, 우심방은 우심실로 각자 승모판과 삼첨판을 지나서 내가 이렇게 아까 이렇게 십자가 있는 것처럼 보이냐 말씀드렸던 좌심실의 피는 대동맥으로, 대동맥의 피는 뇌랑 각 장기로, 우심실의 피는 우폐 좌폐로 잘 분지되고, 심장 옆에는 폐가 존재하고 그 아래 횡격막이 있고 그 밑으로 위, 간, 방광, 장, 콩팥 다 좋고요.
음. 음. 음.
미리 아기가 나오면 조산기가 있으면 또 아기가 아직 성장이 발육이 덜 됐는데 나오면 위험하죠.
음. 네.
조산기 유무 파악하는 면이에요. 자궁경부 전혀 이상 없어요.
음.
초음파로 볼 수 있어 하는 모든 구조들 면밀하게 최대한 체크했고요. 정밀 보고 사 차원도 또 이렇게 한꺼번에 여러 각도에서 많이 보여드렸어요. 아주 건강하고 귀엽고 사랑스럽게 잘 자라고 있는 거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